大家好，是바오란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오란입니다. 今天的句子呢 오늘의 문장은요. 역시 HSK 4급 이번에는 독해 부분을 준비를 해봤어요. 같이 볼게요. 这儿写着禁止停车。这儿 여기 이곳이죠. 그 다음에 写 쓰다. 그 다음 着 같은 경우는 동태조사로 동사 뒤에 붙어서 상태 지속이에요. 그래서 쓰여져 있다. 같이 写着 쓰여져 있다로 쓰였고, 그 다음 禁止 금지하다 해서 얘는 HSK 4급에서부터 많이 나오지만 특히 5급에서 사진 나오고 80자 내외로 그 장문을 하라고 할 때 정말 정말 자주 나오는 단골 단어예요. 뭐 금지하다 해서 뭐 낚시 사진이 있다든지 뭐 담배 사진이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. 그래서 4급부터 많이 나오네요. 그래서 금지하다 禁止. 그 다음 停车 같이 붙일게요. 停은 멈추다, 그 다음에 车 차예요. 그래서 차를 멈추다 결국에는 주차하다네요. 그래서 연결을 하면 这儿写着禁止停车. 이곳은 停车 주차 금지라고 쓰여져 있다, 써져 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네요. 몇 번 더 하고 끝낼게요. 这儿写着禁止停车。这儿写着禁止停车。这儿写着禁止停车。 마지막으로 这儿写着禁止停车。今天我们说到这儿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大家辛苦了，拜拜。